자, 인상과 인하에 대해서 해볼게. 만약에 어제 치킨이 1만 원이라고 하자. 자, 치킨 1만 원이야? 어제 치킨 1만 원이야? 자, 근데 뭐, 만약에 오늘 어제의 80%에 판대. 어제의 80%이다 이랬어. 자, 그럼 얼마일까? 그러니까 이런 거 계산은 잘한다니까? 8,000원이잖아. 근데 이게 어떻게 해서 8,000원이 나온 거니? 자, 그러면 1만 원에다가 80%를 곱해서 8,000원이 된 거야. 근데 여기서 이 퍼센트라는 건 비율에다가 100을 곱한 거기 때문에 다시 비율을 구하고 싶으면 퍼센트에다가 100을 나눠주면 돼. 그러니까 80%랑 곱하면 뭔가 만이랑 80 곱하니까 80만 원이 될 것 같지만 그렇진 않다는 거야. 만 원에다가 실제로 계산을 하려면 80%를 100분의 80으로 바꾼 후에 약분 공 두 개씩 한 다음에 이걸 8,000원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. 그럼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나왔다 칠까? 오늘은 어제의 100%다 이랬어. 오늘은 어제의 100%. 오늘은 어제의 100%면 얼마일까? 그러면 오늘이랑 어제랑 똑같다는 거야. 1만 원이라는 거야. 왜냐면 위에 문제에 비교해 봤을 때 1만 원에다가 곱하기 100%를 하면 이 100%라는 건 100분의 100이기 때문에 1이거든. 그럼 1만 원에다가 1을 곱하면 그냥 1만 원이 되는 거야. 자, 하나만 더 해볼게. 그럼 만약에 오늘은 어제보다 80% 아니다. 오늘은 어제보다 20% 할인한다 이랬어. 20%를 할인. 자, 이렇게 돼 있다고 쳐봐. 오늘은 어제보다 20% 할인하면 얼마일까? 근데 이것도 8,000원이라는 거야. 근데 이건 어떻게 해서 8,000원이 나오는 거야? 얘도 8,000원 나오고 얘도 8,000원 나왔는데 무슨 차이가 있을까? 얘는 만 원에 20%만큼이 얼마냐면 이게 2,000원이거든. 이 2,000원을 만 원에서 이만큼을 할인하니까 빼는 거야. 그러면 우리가 지금 안 건 뭐냐면 오늘은 어제보다 20% 할인한 거랑 어제의 80%랑 똑같은 거야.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면 그냥 100%인 거거든. 근데 20%를 줄였다는 건 100% 있던 거에서 20%를 이렇게 줄이게 되는 거지. 그래서 80%만 남게 되는 거야. 예를 들어서 치킨을 30%로 인상할 거야. 치킨 값에 30% 인상할 거야. 그러면 1만 원에다가 30%를 곱해서 3,000원을 만든 후에 1만 원에서 더해도 돼. 근데 이렇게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100%인데 30%를 인상했으니까 총 130%가 됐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야. 그래서 1만 원에다가 130%를 곱해. 130%를 이렇게 곱해. 이렇게 130. 그러면 퍼센트는 100분의 130 비율로 바꾼 다음에 1만 원이랑 곱해버리면 공 두 개씩 지워서 13,000원이 나오는 거야. 근데 여기서 구한 것도 1만 원에 30%는 3,000원이니까 1만 원에 더하면 13,000원이 돼서 이게 똑같다는 거야. 자, 그래서 앞으로는 뭐 300명에서 8%가 늘었다. 300명에서 8%가 늘었다. 작년에 비해서 올해는 8% 늘었다. 그러면 이런 문제가 나오면 앞으로는 이렇게 계산할 거야. 300명에서 8%가 늘었으니까 작년에 108%가 된 거지. 그래서 108%를 이렇게 곱해서 총 몇 명이야? 공 두 개 지우면 324명이 되었다. 이렇게 계산해서 풀 거라는 거야. 요걸 알아야 앞으로 풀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야.